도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갖게 되셨습니다. 제주의 조화를 깨뜨리는 무분별한 개발이 아니라 가슴으로 입양한 고양이 발이 소중한 후보. 서귀포의 제2공항 건설 대신 시민대학과 의료시설, 자전거와 버스 정류장을 촘촘히 만들 후보 갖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세계 시민이 머무는 제주에서 다양성을 말하고 LGBT와 함께 공원을 행진하는 후보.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 직접 고용하고 지금 당장 생활임금 안착시킬 후보. 제주공항 활주로에 내려설 때면 눈을 감고 조용히 발끝을 들 줄 아는 4.3 감수성을 가진 후보 여기 있습니다. 육지의 방법으로 개발자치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제주특별자치도만의 방법으로 긍지 있는 풀뿌리 자치, 연방제 지방분권 실현할 후보. 바라볼 수 없는 곶자왈 아래를, 바다 밑을, 지하수를, 재생에너지를 연구하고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후보. 오늘도 내일도 10년 뒤 100년 뒤 지속 가능한 제주만의 자연농업 구축할 후보. 국가의 군사기지 계획에서 도민을 보호하고 전 세계 녹색당과 함께 평화의 섬을 만들 후보. 여기 여러분의 눈앞에 있습니다. 겨울의 폭설, 봄의 미세먼지, 가을의 태풍, 너무나 빠른 제주의 기후변화에 가장 예민하게 대응해 도민의 안전을 보살필 후보. 청년 대표 하나 없이 청년을 이용하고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지역의 청년 정치인을 키우는 정당의 후보. 드디어 그 후보를 제주 최초로 갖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접니다. 바로 저입니다. 고은영입니다. 제가 바로 여러분이 기다려왔던 새로운 정치인, 새로운 선택지, 새로운 제주도지사 후보입니다. 제주의 토후정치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제주 최초로 제주다움을 이야기하고 제주 최초로 여성과 청년을 선거의 중심으로 끌어오고 제주를 기울어진 녹색 운동장으로 만들 고은영이 여기 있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었던 녹색 반전. 그 반전을 평범한 제가, 평범한 여러분이 바로 지금부터 만들어 갑시다.